야.
미쳤다리.
닭발. 올레길을 걸어서 소정방 폭포 구경하고 정방폭포 그리고 짬뽕을 먹을 거예요.
짬뽕을 갑니다. 짬뽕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짬뽕, 뽕스 뽕스 짬뽕스 짬뽕.
짬뽕.
여기 카페는 올레길 산책하다가 그냥 들어와 봤는데 알고 보니까 유명한 카페였어요. 근데 커피는 맛없고 비싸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미쳤어.
<laughs> 제가 이렇게 길을 개척해서 왔었어요. 제가 알아요. 아, 뭐야? 아, 여기다. 맞아. <laughs> 자, 여러분. 물소리가 들리시죠? 이게 지금 우리가 폭포 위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가 이제 소정방 폭포 위에요. 바다 보이시죠? 하지만 비가 안 오면 너무 감사한 하루입니다. 여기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장관이고요. 절경이네요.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여기가 좀 덜 무서운데 바람 불면 여기 진짜 무서워.
진짜?
네, 철계단 막 이게 소정방입니다. 끝!
아, 이게 시작인가?
네. 이게 소정방.
정당이 더 커?
더 커.
그치.
오. 그냥 간접 구경하세요. 이건 커피 맛없어. 여러분 왔어요.
뭐야?
안 되나요? 된대요, 된대. 이게 짬뽕.
짬뽕입니다.
예.
고춧가루 더 줄까? 아, 맞다. 매운 짜장 시켰지.
매운데?
오, 맛있다.
감사합니다. 매운 짜장입니다.
네.
여기 뭐 이 맛있는 짜장이래요.
한번 자르고 비빌까?
잘라. 됐어. 여러분은 안 자르고 드시나요? 혹시 잘라가지고 극혐하는 거 아니시죠?
저요? 전 잘라 먹습니다. 원래.
먹겠습니다.
맛있다.
가격표는 이거예요.
아니, 난 언니가 딱 그 얘기하길래 진짜 뭔가 소름이 돋았어.
흑돼지 1인분을 시켰어요. 여러분, 오늘 <laughs> 위미에 왔어요. 짜잔. 동백. <gasps> 혈동. 이게 다 동백이에요. 여기가 나무 커팅을 되게 잘 해놨어요. 와.
네.
야, 마치 그거 같다. 그 앨리스 그런 것처럼.
아,
여러분, 여기 사람들이 사진을 막 곳곳에 찍고 있기 때문에 조심히 가야 돼요. 방해하지 않도록. <gasps> 야, 이것 봐.
진짜 예쁘다.
안녕.
갑자기 우리를 해가 비춰주네.
그러니까. 안녕. <laughs> 여러분, 저는 친구와 함께 이제 어디로 가지? 재민이 국수, 고기국수 먹으러 이제 갑니다.
재민이 국수? 고기국수 먹으러 가는
여러분, 그때 만나요. 안녕. 손이 올 것 같아. 이렇게 있고 밀면이 있어요, 여러분. 이상하죠?
응?
아, 순대국밥도 맛있겠다.
순국? 순국은
알았어. 알았어. 그럼 저희 이거 비세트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여러분.
네.
절경이고요.
진이 주시세요.
오랜만에 화장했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물수. 네, 여러분, 고기국수예요. 이렇게 동백고기고요. 그리고 이거는 미니 족발.
고객님들께 알려드려.
아, 정말 맛있겠다, 이거 김치. 여러분, 김치 맛있으면 또 맛집인 거 아시죠? 한번 도전해볼게요. 전투적으로 머리를 묶었어요.
맛있어. 맛있어.
아, 간을 안 해도 되겠다.
응.
이미 간이 많이 돼 있는데? 약간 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다. 삼삼하게 먹는 사람들은.
그러게.
이 김치 진짜 맛있어요. 김치 맛집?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짠! 아, 나무 view? <laughs> 아, 비 온다.
여기 언니 물이 진짜 예쁘다.
와! 와!
예쁘지?
어.
이거야 이거.
와! 여기서 추노를 뭘 찍은 걸까?
여기서 그걸 찍었어. 이런. 더 수위가 낮아 언니.
아, 그래?
그래서 저런 것들이 다 드러났단 말이야. 저 큰 데가. 그래서 내가 그때 왔을 때는 드러나 있었어.
어.
아, 근데 물 진짜 예쁘지?
저 맑은 거 봐. 어.
색깔이.
한번 비가 와요.
응.
자, 여기까지.
맞아.
<laughs> 해석각은 여기까지. 바람과 비가 와요.
거의 약간 수면 위라니까? 어... 와서 한입 하라고 할 뻔했잖아. 저기서 한입 하고 올 뻔했잖아. 나 다 마시고 올 뻔했잖아.
이게 뭐였지? 르완다 저스틴.
저스틴.
오늘의 드립 르완다 저스틴 hot, 그리고 아이스, 그 다음 fresh 레몬 어쩌고 저쩌고.
레몬.
짜잔.